일본의 상징이며 신성하고 장엄한 모습으로 자리 잡고 있는 후지산. 그런데 일본이란 국가의 진짜 정체성을 담고 있는 신성한 산은 후지산이 아니라 가라쿠니다케란 이름의 산이다. 이 산에는 일본 전통 강림 신화가 전해지는 곳으로 고사기에도 그 내용이 나온다. 이 땅은 가라쿠니를 향하며 그래서 이곳은 매우 좋은 땅이다. 그런데 이상하리만치 일본의 각종 창작물과 홍보물에서 이 산의 존재는 잘 언급이 없을 뿐더러 후지산만을 강조하고 신성시하는데 가라쿠니다케의 한자 표기를 한국어로 읽으면 한국한, 나라구, 큰산악, 한국악이 된다. 즉 일본 총선이 강림한 신성한 산의 이름이 일본이 아니라 한국, 정확히는 가야를 말하고 있다. 이는 일본이란 국가를 세운 건국 세력들이 일본 원주민이 아니라 가야 사람이란 걸 뜻한다. 이를 뒷받침하듯 일본 규슈에 있는 지역 타카마가하라의 다른 이름은 구지후루타케이며 이곳의 이름 역시 가야 김수로왕의 탄생설화가 전해지는 구지봉에서 따왔다.